안녕하세요. 지구를 살리자 일 분 감독 성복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많이 갖다 놨죠. 이 제품을 좀 더 설명하려고 제가 깔아놓은 게 아니고요. 음, 요즘에는 코로나도 그렇고 홍수도 그렇고 지금 폭염도 그렇고 전부 다 이게 환경오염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이잖아요. 제가 어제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마시는 공기, 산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바다에서 플랑크톤 있잖아요. 미생물, 미생물이 살아 숨쉬면서 내뿜는 산소가 우리가 숨쉬는 산소라 하더라고요. 바다 오염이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산소통을 어쩌면 메고 호흡기를 이렇게 산소통을 들고 다니면서 숨을 쉬어야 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거든요. 진짜 환경 중요하죠. 그래서, 어, 제가 오늘은 친환경 제품 진짜 써야 된다는 말씀을 강력하게 드리고 싶어서 제품을 꺼내왔거든요. 제품 설명이 아니라 여기에는 제품을 만드는 통들이잖아요. 음, 이 통들이 보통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죠. 플라스틱은 어때요? 땅에 들어가면 썩지 않아요. 근데 저희들 암웨이 제품은 어때요? 땅에서 썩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벨지들이 붙어 있잖아요. 이 잉크를 석유로 만든 그냥 화학 제품의 페인트 같은 걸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물이 비가 오든지 이러면 침출수로 해가지고 또 땅이 오염이 되고 물이 오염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쓰는 모든 잉크는 뭘로 써요? 소이 잉크, 콩으로 만든 잉크를 쓰거든요. 그래서 어때요? 땅으로, 땅에 묻어도 썩는 제품, 플라스틱, 그 다음에 잉크, 콩으로 만든 친환경 잉크, 이런 걸 전부 다 통도 남한테 맡길 수가 없어서, 맡길 수가 없어서 직접 전부 다 만들거든요. 저는 암웨이 회사가 이런 통을 이렇게까지 만들면, 아, 진짜 안에 내용물은 얼마나 환경을 생각하고 만들까, 안에 내용물을 얼마나 제품을 안전하게 만들까, 우리가 쓰고 우리 아이들이 쓰는 제품 얼마나 안전하게 만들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통에도 투자하는 기업 암웨이입니다. 여러분, 환경오염 시키지 말고 이제부터 뭐 해야 된다고요? 친환경 제품 쓰셔야 돼요. 나 혼자부터 일회용품 최대한 줄이셔야 되고, 어때요? 세제도 희석해서 써야죠. 이제 불편해도 써야죠. 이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집에서 각 가정에서 우리 엄마들이, 주부들이 진짜 친환경 제품 하나를 쓰기 시작하면 어때요? 하천이 오염되지 않아요. 바다가 오염되지 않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작은 것부터 우리 함께 한번 신-, 실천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구를 살립시다. 친환경 제품 암웨이 많이 쓰세요. 정말 좋습니다. 안녕.